그래도 limit 잘 돼서, 아, 살 것 같다, 씨.
아, 이제 가.
오랜만에 혈 뚫린 기분이네, 씨.
오, 대기백호 이게 통할 줄은 몰랐네.
좋아요.
어?
괜찮아, 괜찮아.
아니야. 할 수 있어.
이 정도 상관없어. 어?
어.
이제 우리는 이 정도로.
<laughs>
<laughs> 내단. 나가요? 아, 뭐야, 죄송.
아, 나 고무 가볼게.
아, 이거 그냥 리할까? 아,
이거
아, 고무 가.
죄송합니다.
아마 죽을 확률이 좀 크긴 하고.
아니, 안 죽어.
크리 아니에요?
안 고무 가면 안 죽어.
아, 고만 한번 감아보고.
일단 해보고, 해보고.
아니, 고무, 아까 살았어요. 피디님이 살았거든요.
음.
근데 자꾸 아픈가?
어.
하게. I'm so sorry.
뭐,
왜 대덕면 그리는 걸까? 가만히.
안쪽으로.
오케이.
나이스.
나이스.
이거 뭐 사라지나?
아, 사라져요.
몇 초 남았어요?
사라져요.
이십 초, 이십 초.
아, 오케이.
경계할게요.
오케이. Limit 널널해요. 징 아닌 곳으로. 쉣. 십 초? 용눈?
이거 플라이님이 채워줬네.
연한 개?
잠깐만요. 네. 이거요.
콩 들어왔어. 얼음 나올 거예요. 자기 편한 위치.
준비. 가만히. 예. 아크랄. 이동. 십 초. 전장력. 기도.
나가요.
나가요.
아, 괜찮아요.
일부러 맞는 것 같은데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요.
<laughs> 상관없어가지고.
상관없긴 해요.
어.
근데.
Limit.
기다렸다가, 빨리.
유린이 좀만 땡겨서 별 안에 있어 주실 수 있어요? 어, 됐어, 됐어, 됐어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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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오, 네.
Holy shit. 준비. 광 나올 거예요, 광.
되게 빠르다.
빨라요, 빨라요.
잡았다.
죄송, 죄송.
와,
와, 씨, 진짜.
이 너무 깔끔해.
너무 깔끔하고.
피, 피 회복, 이렇게.
풀피 다 됐어요. 아, 보너스 좋네. 널널해요.
악몽,
엄청 널널해.
맞고. 시온님한테 지금.
예, 뿌리치기, 그, 고무전개. 내단 가스키.
끄 지금 끄세요.
오케이.
음.
이불 쿨 쓸 거예요. 하나, 둘, 들어갔어요.
저요?
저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썼어요. 비유, 비유, 비유. 두 번째. 저요.
저요. 받았어요.
마지막. 오케이.
저한테 둘 다 있어요.
준비.
안전하게?
들어가요. 콩 들어갔어요? 버스트.
네, 때리고, 사이사이.
프테 꺼요, 프테 꺼요.
끝
오케이.
에이비 사이 봐요.
잘 봐요.
이거 이쪽에서 내려오거든요,
이거, 예.
위로 올라가면 안 돼요.
우리.
오른쪽에서 보고 있어요. 지금 우리 쪽으로 오고 있거든요.
우리 여기 중앙쯤에 있어요. 여기, 여기. 여기가 딱 좋아요. 오케이, 오케이.
아, 좋아요. 여기 가만히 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더 이상 안 오면, 더 이상 안 오면.
됐어, 이거.
완전 좋아, 완전 좋아.
이게 뭐야?
자, 이제부터 불러드릴게요. 삼십 초. 좀만 조심해서 가요. 이십오 초. Limit 들어가요. 이십 초. 창약 먹어요.
견제 썼어.
오케이. 기도전장 지금 십 초.
바람 끝.
용눈 들어감.
아.
열한 개 끝.
연한 게 지금. 스콩 들어갔어요. 버스트. 한 개. 저 다시 들어갈 거예요. 어, 이거는 되겠다.
가자, 가자, 가자.
아, 씨, 이십 초 나오네.